안녕하세요. 저는 22살 윤지영이라고 합니다. 서울에 살고 있습니다. 제가 뷰티 쪽으로 관심이 많다 보니까 아무래도 머리를 내리고 있을 때는 별로 이게 신경 쓸 일이 없는데 여름에 머리를 묶거나 했을 때 헤어라인이나 이런 부분이 조금 밀도가 일정하지 않다 보니까 그런 부분이 조금 신경이 쓰이더라고요. 가발이나 붙임머리나 그런 시술도 생각을 해보긴 했는데 근데 머리가 조금 무거워지거나 두피에 지장이 있을 게 염려가 되다 보니까 그래서 문신 쪽으로 안전하게 진행을 하신다고 하셔서 찾아오게 되었습니다.
첫 시술을 딱 하고 나서를 가장 많이 체감을 했고, 처음에 제 머리 상태를 원래 알고 있었다 보니까 5회차 오늘 끝나고서 이렇게 슥슥 넘겨봤는데 제 머리가 아니던데요? <laughs> 저도 거울 보면서 어디가 문신 부분이고 어디가 제 머리인지 저도 이렇게 슥슥 봐도 잘 모르고, 제가 모르는 거랑 마찬가지로 다른 분들도 잘 모르세요. 일단 너무 자연스럽고요. 그리고 특히 이제 머리를 까거나 이런 일을 좀 하신다면은 확실히 많이 도움을 받으실 것 같습니다. 저는 사이드 뱅을 해서 사실 여기 앞라인 말고는 그렇게까지는 안 보이는데 머리 넘길 일 생기거나 이제 미용실에서 이렇게 쓱 넘겼을 때 확실히 좀 깔끔하니까 <laughs> 마음이 편안할 것 같아요. <laughs>